배관이고 물이 이렇게 올라오고. 예. 와, 노란 게 어, 보이지도 않죠? 노란 게 다 기름이에요, 기름.
아,
보이지도 않아. 간혹 가다가 이게 보이기도 하는데 이거는 지금 렌즈 앞에 바로 기름이 잡혀버리니까 들었는데도 지금 렌즈에 묻어가지고
아, 예,
기름이 이렇게 있어요.
아,
일단은 총 이거 돌리고 음, 이거 돌리고 음, 오,
엄청 막혔나요?
이 저항이 조금씩 느껴지는데 음, 그러다가 뚫리면 뚫려.
예.
삼 년 깎으면 좀 있을 거예요. 아. 조금 그리고 와, 음.
오, 용이 안 나시죠?
아,
내시경 없으면은 뚫어준다고 표현을 해야 되고, 안 보이잖아요.
예. 그쵸. 안 보이니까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.
요만한 물구멍만 있어도 물이 잘 빠져요, 실제로.
예.
이것도 저희가 내시경을 많이 보다 보니까 다 알게 된 건데, 이만큼만 있으면 물은 쫙 빠져요.
아, 네네.
이 작은 구멍 하나.
예. 아, 어, 깨끗하네요, 진짜.
네. 싱크대 작업은 또 누수 때문에 진짜 이렇게 안 하면은 나중에 아랫집으로 이제 배선 문제 때문에 무조건 얘기를 해요.
예. 예.
아니, 할 거면 스케일링 해야 된다고.
예.
진짜 정말. 음, 잘 됐네.
어, 깨끗하네요, 진짜. 저 이렇게 이제 배관이 빠져 있길래, 그래서 아, 뭐 작업하셔도 그게 빠졌나 해가지고 이제 배관을 집어넣고 했더니 역류.